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아반티스 코인 살펴보실 건데, 최근 들어 코인 시장이 다시금 조금씩 살아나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이 아반티스 같은 경우에도 아직까지는 좀 추세가 회복됐다고 보긴 어렵지만 직전에 나왔었던 이 반등으로 인해서 현재 이 구간을 좀 저점 매수회기로 보는 매수세가 일부 유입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가 아반티스 같은 경우에 상장 당시 해당 눌림 과정에서 타점 잡아드리면서 이 세력 스케줄에 따라 거의 두 배 가까운 상승분을 먹여드렸던 적이 있었는데, 이 업비트 상장 훨씬 이전에서부터 해당 자리 매물대가 크게 형성되었었기 때문에 이 돌파 가능성이 낮다고 판단하고 해당 자리에 매도 시그널을 드렸었던 겁니다. 근데 그 이후로 딱히 큰 흐름이 나오지 않았어서 좀 중간중간에 뭐 단타 위주로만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근데 지금 시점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좀 중요한 분기점에 근접했다는 판단이 들어가지고 이 재차 영상을 또 찍게 되었는데요. 자 우선 차트를 보시면 당시 수익을 내드렸었던 핵심 지지 구간을 이탈한 이후에 이 수급이 버티지 못하고 강하게 밀렸습니다. 근데 여기에 시장 전반 악재들까지 겹치게 되면서 이 상장 당시 조정받았던 핵심 지지 구간까지 이탈을 해버렸고 과도한 하락이 한 번 더 연출되었던 흐름이죠. 근데 여기서 지금 구간이 다시 좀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이유가 현재 지속적으로 나오던 이 하락을 멈추고 이 계속해서 뚫지 못했었던 볼린저 밴드 중심선을 뚫어내면서 다시 한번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는 점입니다. 게다가 이 다시 나온 조정에도 약간씩 저점을 높여가면서 이 상하단의 이격 또한 줄어들고 있음을 보실 수가 있는데, 이런 수렴 패턴이 형성되고 있다는 것은 일단 하락 추세가 멈췄다는 걸 의미하고 앞으로는 좀 기간 횡보세에 접어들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상황인데요. 따라서 이러한 구간에 우리가 매수매도 전략만 미리 잘 짜두신다면 좀 비교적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도 조만간에 무리 없이 빠르게 탈출할 수 있을 것으로도 보여집니다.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꼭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될 이야기가 있는데요. 중요한 말씀 드리기 전에 제가 일월 십삼일 화요일 오늘 같은 경우도 이렇게 저에게 종목 요청해 주신 분들께 오전 여섯 시 사십구 분경에 이 단타 종목 메탈코인 오백육십삼 원 이하 분할 매수 들어가서 손절 구간 오백사십오 원 짧게 안내해드리고 일봉상 이 보라색 백일선 맞닿는 자리에서 매도 타점 잡아드렸는데요. 지금 최근 세력들이 좀 각자 일정에 맞춰서 순환적으로 펌핑을 이뤄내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또 지난주 금요일에도 이런 식으로 스테픈 이틀 만에 사십 퍼센트가량 먹은 거에 이어서 그 전날도 제가 엘프코인 오십 퍼센트가량의 엄청난 큰 상승분을 도와드릴 수 있었고, 마찬가지로 오늘 같은 경우는 이런 식의 조금 저조하지만 십팔 퍼센트 가까운 상승을 드렸습니다. 현재 이 장의 변동성이 다시 좀 줄어들고 있다 보니까 좀 하루 이틀로 승부 보다 보니 이런 식의 수익률이 좀 적어질 수 있다는 점을 인지하셨으면 좋겠는데, 아무튼 이처럼 편하게 그냥 해당 가격 매수매도 예약만 걸어두시고 오늘도 생활비 벌어가신 분들께 모두 축하드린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겠고요. 저는 이 타점을 내드릴 때 무엇보다도 안전을 최우선으로 접근하기 때문에 이 수익률이 적더라도 최대한 안전한 타점에 매도 예약이 체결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제가 드리는 급등코인 타점은 뭐 길면 하루 이틀이고 단시간 안에 팔릴 수밖에 없는 가격에 맞춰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요청 주셨던 분들 제가 종목하고 가격 적어서 답장 드리면 보시고 그냥 해당 가격에 매수 매도 예약만 걸어두신 다음에 뭐 이러면서 차트 신경 하나도 안 쓰셔도 되는 거고요. 이렇게 수익 나는 거 정 못 믿겠으면 뭐 며칠이라도 받아보신 다음에 정말 이 종목들이 다 오르는지 보고 판단하셔도 되니까, 제가 뭐 돈 달라는 것도 아니고 밑져야 본전이잖아요. 자, 그래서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뭐 이분처럼 이렇게 숫자 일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보고 나서 종목 요청하시는 걸로 알고 이 단타 추천 문자 답장으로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다음날 이렇게 수익날 종목 빠르게 요청하셔서 여지껏 손실나 있던 것부터 얼른 메꾸시길 바라겠고요. 최근에 이 바닥자리에서부터 수익 내기가 너무 좋은 장이 돼버려서 이 문자로 종목 받아보시길 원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다 보니까 이렇게 진행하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는 거고, 지금같이 이런 기회가 많을 때 도통 뭘 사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간단하게 지금 영상을 잠깐 멈추신 다음에 이 문자 한 통 먼저 보내놓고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내용 다시 이어서 말씀드려 볼 건데, 자, 여러분들이 이 코인 시장에서 계속 수익을 못 내는 이유는 생각보다 복잡하지 않습니다. 대부분이 조금만 더 기다리면 오르겠지, 내일이면 이런 식의 반등이 크게 나와주지 않을까 하는 막연한 기대감 속에서 매매를 진행하세요. 근데 사실상 이건 투자가 아니라 그저 운에만 맡기는 매매에 가깝습니다. 이와 반대로 시장에서 꾸준한 수익을 챙겨가는 사람들은 뭐 오늘 하루 얼마가 오르내리냐 하는 것을 크게 신경 쓰지 않고 진행하는데요. 그분들은 이 종목을 누가 주도하고 있는지, 어디서 물량을 모아서 어디서 정리할지를 미리 시나리오로 그려놓고 움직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같은 종목을 두고도 누군가는 계속해서 손절만 해대는 반면 누군가는 고점에서 차분하게 매도하면서 이런 식의 꾸준한 수익을 쌓아가게 되는 거죠. 근데 이러한 흐름 속에서 결국 핵심은 하나입니다. 이 가격 자체를 보는 게 아니라 세력의 의도와 수급 흐름을 볼 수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라는 거고, 따라서 오늘은 제가 이 아반티스 코인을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지금 시점부터는 어떻게 끌고 가는 게 좋을지, 그리고 어디까지를 목표로 전략을 세워봐야 될지 좀 간단하지만 핵심만 정리해서 빠르게 말씀드려볼 거고요. 그리고 조만간 세력 일정에 맞춰서 다시 한번 큰 파동이 나와줄 경우에도 이 흐름을 온전히 놓치지 않으려면 지금 도대체 어떤 준비가 필요한지 함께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들이 이 세력들이 어떤 재료를 가지고 가격을 급등시키는지 알 필요는 없습니다. 그건 제가 할 일이고, 다만 큰 수익을 내기 위해서 반드시 보셔야 될 것은 딱 두 가지가 있는데요. 바로 이 세력들이 우리가 주목하고 있는 이 코인을 언제 어느 시점에 끌어올릴 것이냐, 그리고 어디까지 끌어올릴 것이냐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긴 말 필요 없이 지금 화면에 번호 하나 띄워두었습니다. 제 개인 직통 번호인데 여기 번호로 지금 물려 계신 이 종목의 종목명을 써주시면 바로 이 두 가지 쟁점만 적어서 보내드릴 거예요. 이에 대한 내용이나 가격을 대놓고 올리게 되면 유튜브에서 경고를 너무 심하게 해대가지고 제가 지금 이 번호를 그냥 올려둔 건데, 뭐 우리가 구구절절하게 사연팔이 하거나 더 대화할 필요는 전혀 없는 거다 보니까 여러분들은 그저 제 유튜브 영상 봐주시면 저도 그에 걸맞는 도움을 간단하게 드리면서 이렇게 같이 상부상조하는 겁니다. 이쪽으로 종목명 보내주시고 나서 제가 그에 대한 가격 라인들을 적어서 답장 드리면 이 매수 매도가 예약만 걸어두시면 되는 거고요. 자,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최종 매도 가격보다도 훨씬 더 높게 실제로 받아보시면 생각보다 많이 높은 편이구나를 느끼실 거예요. 기존의 하락도 워낙 크게 나왔었고 이렇게 올라갈 만한 이유가 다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부족한 정보들 제가 다 알아보고 떠먹여주겠다는 건데 해당 타점 안 받아갈 이유가 전혀 없으시겠죠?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나 지금 뭐 하고 있어서 번호를 못 외우겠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영상 밑에 스크롤 내려보셔서 이 설명란에 더보기가 있는데요. 이거 지금 바로 눌러보셔서 확인해보시면 제가 그냥 문자 보내기 링크 하나 걸어둘 겁니다. 지금 보이시죠? 뭐 파란색으로다가 링크 걸려있을 건데 그거 클릭해보시면 첫 번째 줄에 문의한다는 문구가 뜰 거예요. 그거 그냥 그대로 보내기 누르셔도 됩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도움드릴 수 있는 건 모두 말씀드린 것 같고요. 자, 마지막으로 정리 한번 해보자면, 자, 여러분들은 항상 세력과의 정보 싸움에서 밀리기 때문에 수익을 못 내는 건데 어떻게 보면 이게 당연한 결과죠. 자, 우리는 통상 직장에 다니거나 또는 사업을 하거나 각자마다의 본업이 있기 때문에 매번 이 코인에 어떤 재료가 붙는지 그에 따라 가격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들여다보고만 있을 수 없는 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이 세력들이 이 코인을 언제 어느 시점에 끌어올릴 것이냐, 그리고 어디까지 끌어올릴 것이냐를 이 투자판을 업으로 삼고 있는 제가 여러분들께 다 떠먹여 드린다는 거고요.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매도 예약을 걸어두는 겁니다. 저에게 답장 받아보시면 아실 텐데 그 금액에 대한 매도 예약부터 반드시 걸어두시고, 만약 그렇게 진행한 분들은요 조만간 생각보다 쉽게 빠져나올 수밖에 없을 거예요. 자, 그리고 제가 까먹고 말씀을 안 드린 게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영상 일일이 찾아보고 하시는 거 할 필요 없이 가장 빠르게 오늘 영상 내용들을 알 수 있는 채팅방입니다. 여기다 미리 내용들을 올린 다음에 영상을 찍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정리해보자면 여러분들이 지금 이 영상 하나 보고 끝내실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영상이라는 게 어쩔 수 없이 한 박자가 늦어요. 제가 아무리 빨리 올려도 이미 이 차트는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고 세력들은 먼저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따로 채팅방을 운영하는 거고요. 여기 뭐 대단한 건 없습니다만 광고도 없고 정보에 쓸데없는 얘기도 안 하고 오늘 뭐가 움직일지 지금 어디가 중요한지만 딱딱 올려두기 때문에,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영상에 못 올리는 가격 시점 구체적인 내용들 그거 전부 이 안에서 먼저 나갑니다. 그러니까 아 이거 영상 올라오기 전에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 이 말 자체를 아예 안 하게 만들어주는 공간인 거고, 게다가 여기 들어오신 분들 혼자 매매 안 합니다. 계속해서 혼자 고민하다가 물리고 혼자 버티다 더 잃는 그 구조에서 이미 벗어나 계신 분들이고요. 들어오신다고 해서 지금 당장 매수하라는 것도 아니고 이 정보 흐름만 먼저 잡아두라는 거니까 마찬가지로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 화면 번호 그대로 이렇게 입장 요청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들어와서 가만히 보고만 있어도 내가 왜 여태에 혼자 있는지 바로 느끼실 겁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지금 시장 굉장히 중요한 자리에 와 있는 것 같은데 이 정보를 먼저 잡는 사람만이 살아남을 수 있는 판이니까요. 부디 많이 많이들 들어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